태국에서 마하 와찌랄 롱꼰 국왕의 생일을 기념하는 성대한 잔치가 열렸습니다. 와찌랄 롱꼰 국왕과 수티다 왕비, 시리반나바리 나리라타나 공주와 디팡콘 라스미조티 <laughs> 왕자는 왕실 바지선에 각각 몸을 신고 시계 불교 의식에 예정된 왓 아룬으로 향했습니다. 2019년 대관식과 지난 10월 왕실 승복 헌납식에 이어 와찌랄 롱꼰 국왕 통치 기간 중에 세 번째로 열린 것입니다. 잘하는데? 잘한 편이에요. 진짜 잘했어요. 이 톤도 중요하잖아요.
네.
기승전결 이렇게 좀 만족스럽습니다.
네, 근데 만약에 선생님 앞에서 이렇게 하면 혼날 거예요. 일단 오독은 한 번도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배우거든요.
그 오독 말고 이런 발음이나 목소리 톤.
발음이 이제 오독. <laughs> 건데.
아, 그래요?